이 시간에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2장 14절입니다. 우리 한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우리 옆에 있는 성도님과 인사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집사님 안 추우세요? 안 추우세요? 반발이요? 열나고. 자, 우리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아멘. 예. 야, 벌써 우리가 2022년도 마지막 주 예배를 우리가 성탄 감사 예배로 이 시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성탄의 기쁨을 또 오늘 나눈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은총이 가득 넘쳐나기를 원하고, 무엇보다 주님의 사랑이 우리 이 세상 가운데, 그리고 특히 우리 주위 가운데, 우리 가족들 가운데 우리가 함께 그 기쁨을 나눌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들 이 성탄의 기쁨을 나누기 위해서 많은 교회들이 또 여러 단체들이 많은 것들을 준비해서 지역 주민들에게 또 많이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이렇게 자기의 물품들을 나누는, 또 사랑을 나누는 그런 시간들이 또 이 크리스마스 또 이 성탄의 시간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주는 자와 받는 자의 마음이 같지 않다라는 거예요. 주는 사람의 마음과 받는 사람의 마음은 같으면 좋은데 그렇지 않고 다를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추운 겨울에, 지금은 저희가 춥잖아요. 이 추운 겨울에 크리스마스를 지내고 있는 우리들에게 또 많은 것들을 전해줄 때 뭘 주기를 원해요? 따뜻함. 따뜻함, 그리고 지금 힘들고 어려운데 이 어려운 시기를 잘 지나갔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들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크리스마스가 다 추운 건 아니에요. 지금 그 더운 나라들 있잖아요. 거기도 지금 크리스마스예요. 이번에 얼마 전에 그 필리핀 선교로 갔을 때 거기도 이제 크리스마스를 지내는데 너무 다르더라고요. 우린 추워서 막 눈도 오고 그리고 크리스마스를 지내는데 거기는요 더워요. 더운데 추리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뭐 이렇게 이런 또 불빛도 있고 또 뭐 여러 그 볼도 있고 많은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느낌이 다른 거예요. 그들에게는 겨울의 크리스마스가 아니에요. 겨울의 성탄이 아니에요. 그럼 그들이 원하는 건 뭘까요? 우리는 따뜻한 걸 원하지만 그쪽은 어디요? 시원한 걸 원해요.
우리는 좀 더 뭐 이렇게 목장갑이라든지 아니면 우리가 목도리를 원하지만 거기는 그런 거 원하지 않아요. 거기는 무조건 시원한 거예요. 그리고 주스 한 잔, 따뜻한 주스 한 잔이에요. 이렇게 다 달라요. 또 종교가 자유롭지 않는, 기독교가 허락되지 않는 곳에도 크리스마스가 지금 또 성탄의 예배를 드리고 있을 것입니다. 그들은 지금 어떻습니까? 숨 죽여가면서 예배하고 있어요. 중국의 지하교회라든지 아니면 북한의 지하교회들, 거기는요 성경책을 갖는 게 크리스마스 그 성탄의 소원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성경책 많잖아요. 그리고 핸드폰에도 있잖아요. 요즘에 누가 성경책 들고 다녀요? 전부 다 핸드폰 보고 그 안에서 다 하잖아요. 그런데요, 우리는 이렇게 많은 것들을 풍요롭게 누리지만 그런 곳에서는 성경, 우리 예전에 그 신약 성경 있어요. 그 또 뭐죠? 시편 이렇게 되어져 있는 그 성경이 있어요. 그거라도 받기를 원해요. 이처럼 여러분들 같은 성탄이지만 환경과 또 삶의 무게 가운데 우리들에게 오는 그 성탄은 달라요. 여러분들 우리가 한 주간 지내오면서 여러분들은 이 성탄의 기쁨 때에 어떤 것을 나누고 싶었고 또 어떤 것을 받고 싶었습니까? 여러분들 분명히 말하지만 주는 자의 그 아낌없는 사랑의 마음으로 줘야 되는 거예요. 주는 자는. 받는 자는 아, 이것이 나에게 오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받은 자는 이제는 뭐예요? 그것을 흘려보내는 그 삶으로 바뀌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주님의 사랑은 흘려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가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선교하고 구제하고 뭐예요? 전도하는 거예요. 이웃을 돌보는 거예요. 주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우리들에게 말합니다. 나는 고아와 과부들을 위해서 왔다라고 말해요. 문자적으로 이야기하면 우리는 고아, 과부, 가난한 자들을 너무나 잘 압니다. 그런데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그 시선으로, 주님의 시선으로 바라본다라고 한다면 이 세상 가운데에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는 그 모든 자들이 누구예요? 바로 고아와 과부예요. 그들에게 우리가 전할 수 있는 건 뭐냐면 그들에게 가장 필요로 하는 것, 그들이 가장 원하는 게 뭘까요?
어쩌면 물질일 수 있고 건강일 수 있고 어쩌면 가정의 평화일 수 있고 어쩌면 내가 다니는 그 든든한 직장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에게, 예수님은 그들에게 주기를 원하는 것이 있었는데 그들에게 주기를 가장 원했던 건 뭐냐면 그들이 요구하지 않는 것. 그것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영원한 생명. 사망이 아니라 생명을, 기쁨을, 평화를 주기를 원하셨다라는 그분이 누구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주는 자와 받는 자가 다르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크리스마스 혹시 선물 받으셨어요? 소정아, 선물 받았어? 나이가 지났나 이제? 예. <laughs> 저기 가웅이한테 달라 그래. 오늘 달라 그래. 여러분들 크리스마스에는 뭔가 주고 싶잖아요. 뭔가 받고 싶잖아요. 그런 날이에요. 이 날에 우리 이 시간 예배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은 무엇보다 우리가 뭐 예배 끝나고도 이 지역에 이제 우리 상가에 선물을 준비해서 따뜻한 차와 이렇게 전도하고 또 선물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우리는 그런 삶이 되어야 돼, 계속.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건 뭐냐면, 그 삶을 우리가 계속 유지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돼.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우리가 분명히 알 때에 우리가 오늘도 예수님이 오신 이 날을 기념하고 또 하나님께 예배하듯이 늘 날마다 날마다 그 사랑을 우리가 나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그래서 말씀의 제목을 그렇게 한번 정해봤습니다. 평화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 너무 많이 듣잖아요. 평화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 한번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14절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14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누구를 말하는 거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아기 예수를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했던 메시아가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도 메시아를 원하고 있어요. 예수님 오셨는데 저들은 그것을 인정하지 않죠. 하나님의 선택받은 민족이 예수님을 믿지 않아요.
0.1%도 안 돼요. 믿는 사람들. 왜냐하면 그들이 원했던 메시아로 오신 분이 아니셨기 때문이에요. 자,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때 당시에 이스라엘이 원했던 메시아는 어떤 사람이냐면 자기들을 그 로마, 그때는 이스라엘이 로마의 속국이었어요. 우리나라도 그랬잖아요. 일본의 속국이었고 너무나 힘든 시간들이 지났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뭐요? 독립하는 게 뭐요? 모든 자들의 소원이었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 로마 제국에서 벗어나서 자기들이 자유를 누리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했던 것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메시아를 원했는데 정치적인 메시아, 저들을 해방시켜줄 메시아를 원했어요. 그래서 그들은 그런 위대한 사람, 자신들의 뭔가를 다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메시아를 원했는데 예수님이 오셨을 때 예수님이 행하는 그 모든 것을 보고 아, 저분인가 보다 라고 했지만 어떻게 돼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원했던 그렇게 쉽게 죽으면 안 되거든요. 그렇게 어떻게 보면 너무 무기력하게 죽으면 안 되거든요. 자신들을 해방시켜줘야 되는데 뭐 나폴레옹처럼 뭐 잔다르크처럼 위대한 그 전쟁에 그 장수가 나타나서 로마를 다 물리치고 이제는 자기 나라를 이스라엘을 해방시켜줘야 되는데 어떻게 돼요? 그런 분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원했던 메시아는 그런 메시아였기 때문에 예수님 믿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하나님이 원하셨던 메시아는 어떤 분이셨을까요? 하나님이 이 세상 가운데에 메시아를 보내주시겠다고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그 하나님이 원했던 그분은 누구냐면 바로 오늘에 말하는 우리 누가복음 2장 14절에 말하는 그 말씀과 그리고 마태복음 1장 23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하는 메시아는 함께 계시는 거였어요. 하나님이 원하는 그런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주시는 걸 우리를 뭐요? 맞아요. 우리를 해방시켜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를 죽음에서 건져내기를 원하셨다는 거예요. 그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었던 그런 자들을 하나님은 뭐요? 그 죽음에서 건져내어 하나님의 자녀로 삶을 살아가게 만드는 것이었어요.
여러분들 그러다 보니까 달랐어요. 자, 그렇다면 세상이 원했던 평화는 뭘까요? 세상이 원하는 평화. 우리가 평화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했는데 세상이 원했던 평화는 전쟁이 없는, 기근이 없는, 아픔이 없는, 그냥 늘 웃을 수 있는 행복한 그런 것들을 분명히 바랄 것입니다. 우리도 그런 거 바라잖아요. 그죠? 우리 가정 가운데 평화가, 행복함이, 늘 기쁨이, 늘 웃음이 났으면 좋겠다라고 말하는데 그게 바로 세상이 원하는 평화예요. 근데 하나님이 원했던 평화는 무엇일까요? 여러분들 분명히 달랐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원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기를 원하는 것과 그럼 같을 것일까요? 내가 바라는 것, 원하는 것. 만약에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여러분의 가정이 이렇게 되기를 원한다라고 한다면 그것이 같을 것이에요. 내 삶이, 우리의 자녀가 또 우리들의 사업장이든 직장이든 우리가 생활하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그 기쁨과 영광이 나를 통하여 나타나길 원합니다 라고 한다면 하나님은 그것에 맞게끔 우리들에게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우선순위가 반대가 되면 그것은 다른 거예요. 같은 것을 원하지만 다른 거예요. 나를 위한다라고 한다면, 그냥 나만을 위한, 나의 이익을 위한 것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은 어쩌면 잠시 기다리실 줄 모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에 맞게끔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기를 원하시거든요. 여러분들, 우리가 자녀들을 키워봐서 아시겠잖아요. 또 우리 청년들은 나중에 결혼하면 자녀를 키울 텐데 자녀들이 원하는 대로 한번 여러분들 다 해줘 보세요. 어떨 것 같아요? 예? 망나니, 그런 망나니도 없을 것입니다. 원하는 대로 해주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가 자녀에게 바른 길로 갈 수 있을 때에 그가 원하지 않아도 그가 그 길을 걸어가게 만드는 것이 부모님의 역할이기 때문입니다. 자녀가 달라는 것 다 주지 않습니다. 필요로 할 때에 주는 것이 부모의 역할이죠.
운전면허가 없는데 차를 사주세요 라고 하면 차를 사줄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누군가요? 연예인 중에 누가 자녀가 차인가요? 오토바이를 엄청 사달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사줬어요. 면허증도 있었죠. 그 사준 날 자녀가 그것을 타고 가다가 사고가 나서 사망을 했습니다. 그 아버지가 가장 후회하는 순간이 언제나 바로 그걸 사준 순간이에요. 여러분들, 무엇을 말씀드리기를 원하는 것이냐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들, 우리 동방박사들 아시잖아요. 동방박사들 몇 명이에요? 동방박사 세 사람이라고 그러잖아요. 여러분들, 그들이 동방에 있는 박사들이 천문학을 연구하고 다 연구를 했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 반짝이는, 이때 반짝이는 별이 생겨서 그 반짝이는 별을 쫓아왔어요. 근데 어디로 가요? 이스라엘로 가는 거예요. 근데 그 별이 가다가 갔는데 그 별을 쫓아갔거든요. 동방박사들이 그 별을 쫓아가면, 그 나라의 왕이 나겠구나. 그 나라를, 그 나라의 모든 것들을 진짜로 이제는 그 다음을 이끌어갈 왕이 나겠구나라고 생각해서 동방의 박사는 쫓아가는데 그 별이 쭉 갑니다. 그들의 생각이, 어디로 가면? 어디로 가면요? 성으로 가면, 헤롯에게 가면, 그 왕이 있는 그 궁전에 가면 거기에 왕이 나겠다는 소식이 있겠구나라고 해서 그들은 생각해서 별을 쫓다가 그들이 어떻게 돼요? 그곳으로 갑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별은 거기에 멈춘 게 아니에요. 동방의 박사들이 예루살렘 성으로 헤롯 왕에게 가니까 그들이 가지 말아야 될, 거치지 말아야 될 곳에 있었을 때에 그 별이 거기서 멈춘 거예요. 그래서 동방의 박사들이 가잖아요. 헤롯 왕에게 가서 말합니다. 자, 왕이시여, 당신에게서 이제 왕이 나는데 언제 납니까? 누구입니까? 라고 물어보는데 헤롯 왕에게는 자식이요. 지금 왕이 자기의 왕자가 날 시기가 아니고 없었거든요. 그래서 자기의 박사들 다시 헤롯 왕이 부릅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당신들이 그 왕을 찾거든, 이 나라를 또 그 왕을 찾거든 나에게 이야기해 주세요. 내게 가서 나도 뭐 하겠습니다? 경배하겠습니다. 라고 말해요.
이 동방의 박사들이 그 성을 나올 때에 비로소 별이 다시 그들을 인도하여 갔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들, 동방의 박사들이 그들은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그 모든 것을 가지고 갑니다. 그런데 그들이 멈췄던 것은 저들이 생각하는 상식이었어요. 여러분들, 좋은 소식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들에게 진정으로 기쁨이 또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내가 요구하는 모든 것들 다 주시는 분일 거야. 여러분들, 그것도 맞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거를 알지 못하면 어떻게 돼요? 내 생각과 내가 경험한 것과 내가 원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들어버릴 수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왜요? 우리가 바라보는 건 내가 원하는 것은 내 중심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생각으로 이 모든 세상을 구원하시고 이 모든 세상 가운데 좋은 소식이 무엇일까? 가장 기쁜 소식이 무엇일까? 가장 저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라는 생각을 가지셨고 그것에 부합하는 그분이 누구예요? 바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생각하시고 그분을 이 땅에 보내주신 거예요. 여러분들, 좋은 소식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뭐요? 구원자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 성탄에, 이 새벽에 예수 그리스도가, 아기 예수가 나셨는데 그는 좋은 소식이었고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예요. 구원자는 뭐예요? 무엇에 대한 구원자예요? 죽을 수밖에, 우리가 영원히 하나님과 떠났던 그 삶에서 이제는 그거에 반대되는 하나님의 자녀로, 생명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영광의 사람으로 살아가게끔 만드는 그 역할을 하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 누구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누구다? 구원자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라. 여러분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십니다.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지극히 높은 곳, 예수님이 이 아기 예수가 이 땅에 나심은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그러니까 하늘엔 영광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가장 큰 영광을 받으신 분이 하나님이에요. 여러분들, 그리고 이 땅에는 어떻게 됩니까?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평화는 뭐냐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자, 한번 여러분들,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이 그럼 누구일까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 한번 자신을 한번 볼까요? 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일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일주일의 삶을 또 그 삶 가운데 내 생각했던 거, 또 모든 사정을 이렇게 뒤돌아보니까 나는 하나님 기뻐하는 사람일까? 여러분들, 나는 내 스스로는 하나님께 기뻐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없는 존재라는 사실. 그런 존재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진정한 하나님이 만드신, 직접 빚으신, 창조하신 저와 여러분들, 그 하나님의 영광을 돌려야 되기 위해 창조됐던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지 못하고 하나님께 기쁨을 돌리지 못하는 그런 삶으로 바뀌어버렸어요. 그런데 뭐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뭐라고요? 영광 돌리게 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세상 가운데 누릴 수 있는 평화를 우리가 누리게 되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분이 누구라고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나신 날, 이 성탄의 이 기쁨이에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말합니다. 어떤 이단들은 말해요. 12월 25일은 예수님이 나신 날이 아니야 라고 말합니다. 맞아요? 안 맞아요? 그건 나중에 알려드리는데, 여러분들, 이날은 태양, 저들이 다른 나라, 다른 이방인들이 섬겼던 태양신을 섬기는 날이야. 그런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어떻게 보면 그게 우리가 지식적으로 이 모든 것으로 그것이 맞을 수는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왜 12월 25일 날 이 성탄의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이 12월 25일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 성탄, 즉 아기 예수 그리스도가 나신 그 목적, 그 원인, 그 이유가 우리에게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시간에 예배하는 것이 어떤 예배인지를 알기 때문에 이 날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의 예배는, 우리 성탄의 예배는요, 365일 내내 드려도 돼요.
여러분들 추수감사절이요, 365일 52주 늘 드려도 돼요. 여러분들 사순절, 여러분들 뭐 고난주간, 부활주일 이런 모든 것들이 있잖아요. 여러분 왜 우리가 부활주일만 부활의 예배를 드리고 그 다음에는 부활의 예배가 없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에요. 우리가 오늘 이 시간 예배하는 거 부활의 예배예요. 우리가 한 주간 지내온 거 고난주간이에요. 늘 날마다 우리가 진정으로 예배하기를 원해요. 절기 예배를 드리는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더욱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 다시 한번 생각하고 다시 한번 기억해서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삶을 살아가자라고 하는 그 다짐과 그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까? 오늘도 우리는 이 성탄의 예배를 그냥 성탄절에 많은 것들을 나누고 뭔가 크리스마스 노래를 부르고 또 그런 성탄 행사를 하기 때문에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나셨기 때문에 그 나심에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우리가 표현할 것이 없으니까 표현의 방법으로 우리가 뭐예요? 행사도 하고 나눔도 하고 또 우리가 그런 모든 것들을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날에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가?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는가? 예수님이 왜 나를 위해서 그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를 버리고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그 가장 낮고 천한 그 말구 위에 나셨는가? 누구 때문에요? 저와 여러분 때문에. 우리 가정 때문에요. 우리 교회 때문에요. 이 세상의 모든 자들을 위해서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 이게 바로 진정한 평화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예요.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우리가 오늘도 호흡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 말고는 우리가 구원받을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삶 속에서 예수님을 나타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삶 속에서 내 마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 넘치도록 여러분들이 삶을 살아가야 돼요. 그럼 어떤 삶이요? 힘들고 어려워도 그 가운데에서도 예수님을 생각할 줄 아는 삶, 예수님이 떠오르는 삶, 예수님이 여러분들 모든 순간 가운데 문득문득 떠오르는 그 삶이 우리들에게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기적이 왜 기적인지 아시죠? 기적의 의미는요, 내가 감당할 수 없고 내가 해결할 수 없는 그것이 일어나는 그 순간이 기적이라고 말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뤄낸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 앞에는 그것이 하나님의 역사고 하나님의 일이에요. 당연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눈으로 바라보는 그 시선을 이제는 조금 더 넓히셔서 하나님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나의 삶을 바라보고 내 가정을 바라보고 나의 자녀를 바라보고 우리의 삶을 바라보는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는, 또 그 평화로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의 삶 가운데 늘 날마다 인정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영광의 삶을 살아가는 이 성탄의 이날, 또 여러분들 또 마지막 2022년 마지막 주, 이 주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평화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는 이 나라 민족 위에, 우리 교회 위에, 우리 성도들의 삶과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멘.